이제 맛집 검색은 1분 맛집.
오늘은 인천 부평에 있는 모바면가입니다. 라멘 전문점이고 최현석 셰프님이 인정한 라멘 맛집인데요. 그래서 적어도 실패는 아니겠구나 생각하고 방문했습니다. 일단 내부에는 다찌석과 테이블석이 같이 있었고요. 좀 이른 점심시간이었는데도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카라이 라멘을 주문했고 가게 외관에 차슈가 맛있다는 표현이 있어서 차슈를 추가했습니다. 자, 주문한 카라이 라멘이 나왔습니다. 차슈를 추가해서 차슈가 꽤 푸짐했고요. 처음 본 비주얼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파채, 차슈, 아지타마고, 숙주, 면이 있었는데요. 구성은 이렇게 평범합니다. 먼저 면 익힘 정도는 살짝 덜 익은 면이라서 개인적으로 꽤 좋았는데요. 굵기가 두꺼워서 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차슈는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요. 차슈에 배인 양념이 토치불에 그을려져 부담스럽지 않은 분량이 감돌았고 흔히 부들부들거리는 부드러운 차슈가 아니라 탱글탱글한 식감의 차슈였습니다. 차슈는 웬만한 라멘집보다 훨씬 뛰어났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국물. 국물은 제 개인적인 입맛에는 밍밍했는데요. 깔끔하다면 깔끔한 건데 녹진하고 진한 돈코츠 육수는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저 겉에 맴도는 국물 맛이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이 집에 오지 말아야 할 이유는 한 가지이고 와야 할 이유도 한 가지입니다. 오지 말아야 할 이유는 국물이 진하지 않고 그저 겉에 맴도는 국물이었기에 아쉬웠다는 것이고요. 와야 할 이유는 차슈 하나는 진짜 맛있었기에 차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방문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